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김세혁입니다. 오늘은 이 골렘코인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설명드리기 전에 저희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은 정보들 많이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위 번호로 010-2134-8406으로 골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여러분들 e-book 보내드리겠습니다. 필승 전략 매매 기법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혹시나 저희 채널을 사칭하거나 금전 요구를 하면서 다가오는 그런 전화들은 전부 다 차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위 번호로 문자 골렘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이 골렘코인 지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거래량 같이 들어와 주면서 윗꼬리 남기고 현재는 지금 빠져 있습니다. 단기간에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나왔다. 그리고 지금 올라가는 이 수치는 여러분들 시장의 관심도예요. 개인들이 조금 올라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저희가 중요하게 살펴봐야 될 문제는 최근 거래량이에요. 최근 반등세 대비 약해졌다가 재진입 흐름에 위치해 있는데 이 재진입 흐름이 개인들의 힘으로 끌어올렸다. 하지만 이런 차트 패턴은 다시 한번 고꾸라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 지금 시장 분위기도 그렇고 알트코인이 전반적으로 변동성이 확대가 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최근 1, 2주 동안 완만한 박스권 상단 돌파를 시도 중이고요. 이전 단기 저항 구간은 330원 정도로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상향 돌파한 뒤에 358원 지금 현재가죠. 여기서 지지를 하는지 못하는지 테스트를 조금 해봐야 된다. 재돌파 여부를 체크를 해봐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최근 3일에서 5일 동안은 이 시장에 개인들이 투입이 돼서 좀 끌어올렸지만 다시 한번 매집을 했었던 이 구간, 이 가격이 다시 한번 와줄 수 있다. 여기서 매집을 한 다음에 다시 말하면 이쯤이죠, 여러분들. 여기서 다시 매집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단기적으로 올라갈 구간을 정확하게 노리셔야 됩니다. 어떻게요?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노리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 중기적으로 중요 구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 330원, 이 330원을 강하게 지지한다든지 되돌림 자리, 이 자리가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285, 295원 이 자리가 중기적으로 핵심 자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기를 강하게 또 지지를 해준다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재매집 구간이 펼쳐지면서 다시 한번 상승 구간을 저희가 단기적으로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항선을 살펴보면 400원대를 맞고 떨어지는 구간이 있었는데 지금 현재 410원까지는 저항선 지켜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손절 범위도 체크를 한번 해드릴 건데 이 320원 정도에서 분할 매수가 적절해 보이고 280원에서 3차 분할 매수, 그리고 250원이 이탈한다면 손절 라인을 세팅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저희가 리스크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리스크 관점으로 또 한번 봐야겠죠, 여러분들. 이 310원에서 이 358원을 뚫어주지 못하고 힘이 없다. 그러면 280원대, 아까 말씀드린 280원대에 여기서 매집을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신규 진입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이쯤에서 한 번 더 눌림목이 내려와 줄 280원 구간에서 추가적인 물량을 담으셔라. 그리고 신규 진입하신 분들 외에 지금 전략적으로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궁금하시는 분들은 내일이나 모레까지는 좀 살펴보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다음 주 정도에는 연속 상승 혹은 장대 양봉이 출현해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또 뭘 봐야 되죠, 여러분들? 여러 가지 신호들을 지켜봐야겠죠. 거래량이 같이 들어와 주는지. 현재 RSI 구간은 여러분들 58 정도로 적정입니다. 여러분들 진입을 해도 무관하지만 분할 진입을 하셔야 된다. 그 말씀을 필수적으로 드리는 거고요. 이 시장 전체 alt 변동이 굉장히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흐름 영향을 가장 강하게 받는 골렘코인도 그 부분을 간과할 수가 없겠습니다. 여러분들 현재는 지지를 하는지 못하는지 핵심 매집 구간 285원에서 295원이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이 구간을 지지하는지 안 하는지, 이 구간에 돌입했을 때 여러분들 매수 타점 굉장히 좋아 보이고 지지가 된다면 아까 말씀드린 다음 주에 단기적으로 성과를 얻으실 수 있는 그런 타점이 온다. 장기적인 관점으로 지켜보시는 것보단 단기적으로 좀 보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세력들이 280원 정도에서 매집을 할 거다. 그리고 슈팅이 나오는 그 일정, 세력들이 들어오는 일정과 이 골렘코인, 여러분들 이 골렘코인은 장기적으로 본다면 3배 이상 상승이 가능하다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골렘코인 홀더 여러분들, 이 골렘만 파고 들어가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거예요. 저희가 그 부분들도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릴 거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위 번호로 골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골렘코인의 향후 전망이라든지 세력들의 일정, 스케줄, 그리고 세력들이 선호하는 심리, 차트 패턴까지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드릴 거고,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이 여러가지 혜택 여러분들이 얻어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정보방도 많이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필승 전략 매매 기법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010-2134-8406 번호로 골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 꼭 필수적으로 기억하셔야 돼요. 분할 매수 이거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그리고 280원대에 매집을 할 거다. 이것만 여러분들이 오늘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저같이 이렇게 코인 바닥에 오랫동안 발을 담그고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이런 프라이빗 세미나, 웹3 페스티벌 같은 데 초청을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기회들이 많이 열려 있어요. 이 사측 고위 간부와 저명 트레이더들이 참석하는 프라이빗 세미나에서 얻는 정보들도 여러분들께 낱낱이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공지를 드릴 거고, 참석을 하고 그 일정이 끝난 이후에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좋은 정보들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더 세밀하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시장 조작 인사이트, 그리고 고래 거래 활동 추적을 해드리고, 그리고 DeFi 취약점 패턴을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독점 tokenomics 분석과 함께 내부자 심리선호, 전략적 진입 및 청산 전술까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일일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인사이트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든 장기적으로든 건강한 투자를 하실 수 있게 여러분들께 올바른 길을 제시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들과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인사이트들을 공유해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저희 채널이 경제 유튜브 채널로서 유명해지고 성장을 한다면 저희에겐 더할 나위 없는 명예이고, 그리고 저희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저희들도 막대한 성과를 창출해 낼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 유튜브에서 성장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여러분들은 올바른 투자를 하셔서 좋은 성과를 내는 게 목표고요. 그런 동일선상에 있는 목표로 여러분들과 함께 윈윈하자는 그런 취지로 이렇게 무료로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정보방 입장시켜드려서 좋은 정보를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도 저희의 정성과 노력에 여러분들이 좋은 성과 이루시고 하신다면 저희 채널 많이 홍보해 주실 거잖아요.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저희는 그것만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정보방 입장 해주셔서 여러분들 좋은 성과 많이 가져가시고 좋은 정보 얻어 가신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의 미래는 밝을 것이라고 장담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많이 봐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